안녕하세요. 이든동물의료센터의 원장 이영훈입니다. 오늘은 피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다발하는 피부 질환이면서 평생을 관리해야 하기 때문에 보호자분들을 너무 힘들게 하는 알러지 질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알러지 질환은 크게 아토피와 음식 알러지로 나눌 수 있어 오늘은 아토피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러지는 외래성 유발 물질인 알러젠에 대해서 신체가 면역 기능을 통해 비정상적인 과민 반응을 나타내는 현상인데요. 신체 건강 상태, 환경적인 요인, 유전적인 소인 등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 증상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알러지는 아이들의 체질에 관련한 증상이라 할 수 있고, 체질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평생을 관리해야 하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아토피, 알러지, 뭐가 맞는 말일까요? 주변에 알러지에 관련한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면 관련된 단어들이 체계적으로 분류되지 않은 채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알러지 질환은 첫 번째 아토피, 두 번째 음식 알러지, 그리고 세 번째 벼룩 알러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카펫 생활을 하지 않아 벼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토피와 음식 알러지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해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다루게 될 아토피는 주로 환경적인 자극에 의해서 유발되어 특징적인 증상을 보이는 대표적인 알러지 질환입니다. 한 살에서 세 살령쯤에 증상이 나타나서 평생에 걸쳐 지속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대표적으로 시추, 코커스파니엘, 프렌치 불독에 다발하는데요. 근래에는 비숑프리제에서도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아토피 증상으로는 피부가 빨갛게 변하고 핥기, 씹기, 긁기, 문지르기와 같은 가려움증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증상이 주로 나타나는 부위는 다음 사진에서와 같이 눈, 귀, 입주위, 발, 겨드랑이, 사타구니입니다. 너무 가려운 나머지 스스로 몸을 상하게 할 정도로 긁는 자가창상, 발을 너무 빨아서 타액에 의한 갈색으로의 염색, 털빠짐, 비듬과 가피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심할 경우 지속적인 가려움증에 의해서 피부가 코끼리 피부처럼 변하는 태선화와 이후에 검은색으로 피부색이 변하는 과색소 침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아토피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에 피부 면역성이 떨어져 귀, 입주위, 발가락, 피부에 세균 혹은 곰팡이가 감염되어 외이염, 말라세지아 피부염, 농피증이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호자분들께서 아토피 환자의 증상 발현 호발 부위를 기억하시고 양상 변화를 관찰 기록하신다면 아이들이 보이는 피부 병변의 숨은 범인인 아토피를 수의사 선생님들께서 보다 쉽게 찾고 또 조기에 관리하실 수 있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병력과 임상 증상을 기반으로 아토피 환자들이 나타내는 가려움증에 대해서 체계적이고 객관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다음 표는 저희 이든에서 활용하는 가려움증의 원인에 대한 감별 목록입니다. 아토피로 진단하기 위해서는 다음 표의 다른 원인들인 감염성 원인, 외부기생충, 종양 등에 대해서 객관적인 검사로 배제를 해야 합니다. 이 중 세균이나 곰팡이 감염은 아토피라는 근본 원인을 가릴 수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개의 아토피성 피부염 진단 관련 항목으로 다음 표 여덟 가지 기준에서 다섯 가지 이상이 존재하면 개의 아토피 피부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앞의 표로만 아토피를 진단할 수는 없겠죠? 검사 없이 증상만을 토대로 진단하는 경우에는 자칫 오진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알러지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 아이지이 키트 검사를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알러지라고 진단만 할 뿐 앞으로의 관리 방법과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없어 한계가 뚜렷하기 때문에 근래엔 외부 실험실에 보내는 특이 알러젠에 대한 아이지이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검사를 통해서 환경 자극 요인과 음식 자극 요인을 확인할 수 있어 보다 단계적인 관리 방법의 계획 수립이 가능합니다. 아토피는 복잡한 유발 체계를 가지고 있어서 백 퍼센트 치료를 하겠다는 생각보다는 원인이 될 수 있는 알러젠을 찾아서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목표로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아이지이 검사를 통해서 음식 알러지만 확인된 경우라면 적절한 사료를 통해서 식이 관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음식 알러지만 있는 경우는 거의 없으며 대부분 환경적인 요소와 음식 알러진이 함께 확인되기 때문에 적절한 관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다음은 표준화된 치료법은 아니며 저희 이든에서 아토피와 음식 알러지로 진단된 아이들에 적용하는 치료 방법인데요. 아이들의 가려움증이 유발되는 것을 물컵에 물이 넘치는 것에 비유하면 아토피와 음식 알러지가 모두 물컵에 물이 넘치는 데 관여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음식 알러지의 유발 원인에 대해서 적절한 사료 추천으로 명확하게 관리를 해준 이후에 아이들의 가려움증과 같은 증상이 계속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관찰하게 되는데요. 음식 알러지 관리만으로 가려움증이 관리된다면 굳이 약을 먹여도 되지 않지만, 음식 알러지를 명확하게 관리하는 중에도 불구하고 가려움증이 나타난다면 물컵에 물이 넘칠 만큼 환경적인 영향으로 인한 아토피의 영향이 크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아쉽지만 약을 먹이면서 관리를 해야 합니다. 아토피 환자들은 앞서 말씀드린 증상 발현 부위에 면역성이 떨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 이 차적인 세균이나 곰팡이가 보다 쉽게 감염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외이염, 지간염 및 농피증이 지속적으로 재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 차 감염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항생제 등의 투약 처방은 지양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근본적인 아토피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위의 이 차 감염이 일어날 때마다 주사를 맞고 약을 쓴다면 아이는 머지않아 모든 항생제에 대해서 내성이 발생할 수 있고 정말 중요할 때 약이 듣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귀 외용제, 스프레이, 약 샴푸 등의 국소제제를 사용하여 외이염, 지간염 및 농피증을 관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유산균 및 기타 보조제 등을 통해 아토피와 별개로 아이의 면역성을 증진시켜 주실 것을 권고드립니다.